광주시는 소아청소년 인구가 두 번째로 많은 북구에 아이맘 아동병원과 북구 미래 아동병원을 제삼 호 달빛 어린이병원으로 지정해 경증 소아 환자가 응급실보다 적은 비용으로 전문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제삼 호 달빛 어린이병원은 오는 사월부터 진료를 시작해 월, 화, 수요일은 아이맘 아동병원이, 목, 금요일은 북구 미래 아동병원이 오후 열한 시까지 운영하며 주말 및 공휴일은 두 병원 모두 오후 여섯 시까지 진료할 예정입니다. 광주시는 또 병원 이용 시민의 편의를 위해 인근에 있는 다나 온누리 약국, 아이사랑 약국을 협력 약국으로 지정했습니다. 한편 일, 이 호 달빛 어린이병원인 남구 광주기독병원, 광산구 광주센트럴병원에서 지난해 사만 칠백여 명의 어린이가 외래 진료를 받았습니다. 광주시는 앞으로도 아이와 부모가 안심할 수 있는 의료체계 구축에 힘쓸 계획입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